마지막으로 연필 쥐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학원에 이렇게 연필을 잡고 그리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제가 어떤 말을 했을까요? 연필은 그렇게 잡고 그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했을까요? 아니요. 이야, 너는 시작부터 다르구나. 그렇지, 그림은 그게 제맛이지 했었죠. 역시 연필을 쥐는 법도 그림에서 따로 정해져 있을 수 없죠. 이런 식으로 잡고 그리는 화가도 있고, 물론 불가피했겠지만 그 누구는 연필을 입에 물고 또 발가락에 끼고 그리기도 합니다. 일반적인 방법이라는 것이 조금은 편리하고 효율적일지 모르지만 정말 그리기의 핵심은 아니죠. 이걸 보시죠. 새끼손가락에 끼고서도 왼손으로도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불편하게 잡은 연필, 저의 익숙치 않은 왼손은 그림을 처음 시작하는 여러분의 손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 능숙치 못하고 기술이 부족하죠. 그런데 어떻게 나무가 그려지고 어떻게 풍경이 그려졌을까요? 도대체 그 무엇이 이렇게 그려지게 하는 걸까요? 그건 정말 단순하게도 그저 그리고자 하는 것을 잘 생각해보고 느껴보는 과정 때문입니다. 사과를 생각하고 느껴본다면 사과로서의 부족하고 아쉬운 점을, 이 그림에 대해 생각하고 느껴본다면 하나의 그림으로서의 부족하고 아쉬운 점을 조금이라도 더 조금이라도 알게 되죠. 그 아쉬운 부분들을 하나하나 채워가려 애쓴다면 더욱 사과답고 좀 더 재미있는 그림이 당연히 되지 않을까요? 이 과정이 바로 그리기의 핵심이죠. 이 이해가 견고하지 못하다면 제 아무리 많은 이론과 테크닉이 쌓여가도 결코 그림을 잘 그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그림에서도 여러분이 주의 깊게 살피실 부분은 제가 연필을 어떻게 다루는지 보다는 그리고자 하는 것을 생각하고 느껴보려는 저의 마음과 자세이죠. 그 마음과 자세가 조금 보이시나요? 생각하고 느껴보라. 여러분은 매 강의마다 이 이야기를 거의 반복해 듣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림에서 성서의 복음과도 같은 부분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지금 이 이야기를 이론과 기술은 중요하지 않으니 보지도 듣지도 말라는 식으로 받아들여져서는 안 됩니다.
유용한 이론과 기술은 여러분에게 분명 좋은 참고와 자극이 되고 또한 생각하고 느껴보는 여러분의 판단에 중요한 근거가 되거든요. 단지 그것으로 그려지는 것이 아니니 어느 순간에도 어떤 방법을 취하건 어떤 이론을 적용하건 그리기의 핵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연필 쥐는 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니 지금 제시하는 연필 쥐는 방법도 마찬가지이죠. 좀 뜸을 많이 들였는데요. 자, 이제부터 연필 쥐는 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글씨 쓸 때처럼 연필을 쥐고 그리는 방법인데요. 어릴 때부터 상당히 익숙한 방법이죠. 그래서 연필을 컨트롤하기가 상당히 좋아서 보통 섬세하고 정확한 표현을 하고자 할 때 많이 활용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그림을 그릴 때 흔히 쥐는 방법인데요. 아래 세 손가락으로 연필을 감싸 받치고 검지는 옆을 받쳐 고정하고 엄지로 가볍게 눌러 쥐는 방법입니다. 아까 조금 전 쥐는 법에 비교해 섬세한 컨트롤은 조금 어렵지만 연필에 다양한 효과를 내기에 좋죠. 이렇게 손목을 이용해 곡선을 쓸 수도 있고 팔을 이용하면 곧은 수직선을 쓰기에도 정말 유용합니다. 또 엄지손가락의 위치와 누르는 힘을 조절해 다양한 표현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 가볍게 잡으면 약간 가는 선을, 엄지를 점점 올려 힘을 주면 선은 점점 짙고 강해지죠. 그리고 이렇게 연필의 각도를 조절해 다양한 두께의 연필선을 쓸 수도 있죠. 연필을 깎을 때도 최대한 다양한 표현이 가능한 방법을 제안했었죠. 연필을 쥐는 법에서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표현이 가능한 이 방법을 권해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방법들보다 그리기의 핵심을 꼭 마음에 새겨주시고요.